아, 동방이 군자 지옥이요 이의 지방이라. 십시을 집에도 중심이 있고 칠세 제하에도 효도를 일삼으니 무슨 불량한 사람이 있으리요만 요순 시절에도 사형이 났었고 공장님 당년에도 도척이 있었으니 아마도 일동이영이야 어쩔 수 없는 법이었다. 중년에 경상, 전라, 충청 삼도 흐름에 놀부 형제가 사는데 흥보는 아우요 놀부는 형이라. 사람마다 다 오장이 6번디 놀부만은 오장이 7보라. 어쩌여 7번고 하니 왼편 갈비 밑에가 장기 궁창만하게 심술보나가 따로 붙어있어. 본디 심술이 많은 놈이라 그 착한 동생을 쫓아낼 양으로 날마다 집에 들어앉아 심술 공부를 하는데 꼭 이렇게 하던 것이었다. 대장군 방 벌모고 상살방에 이사고 호구방에다 이불지 붉은 부채질 호방에다 말뚝 박고 길가는 과객양 채울 뜯기 붙들어 다 해가 지면 내어 쫓고 초란이 보면은 딴낮지 국사 보면은 소부도적 의원 보면은 침도적 양반 보면 관을지 닦은 큰애기 곱타고 수절과 보는 모함장 우는 놈은 발가락 빨리고 똥 누는 놈 주잔치고 지주병에 오줌 싸고 소주병 비상도 새만근 변작은 고생악 보면은 땀 떼떼고 안진뱅이는 택견 곱사둥이는 뒤잡아놓고 봉사는 똥 치르고 애변 부인은 배를 차고 길가에 호박도 공기전에다 말달리기 이단전에다 물총 놓고 이놈의 심사가 이래노니 삼강을 하느냐. 어려라 아느냐 이런 모델 한 놈이 세상 천지 어디가 있더란 이놈이 상강도 모르고 오륜도 몰라노니 어째 형제 윤기인들 알 리가 있으려마는 하루는 놀부가 심술이 나서 비오는 날 와가리 성을 내어 내 이놈 흥보야! 너도 늙어가는 놈이 견말에 손 놓고 서리 맞은 구렁이 모양으로 슬슬 다니는 꼴 보기도 싫고 밤낮으로 내 방 출입만 해요. 자식 새끼만 구야지 이물듯 분할 듯 날만 못살게 구니 보기 싫어 살 수 없다. 그러니 너도 이놈 오늘부터 나가 살아봐. 아이고 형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잔소리 말고 나가! 나가란 말을 듣더니 아이고 여보 형님, 동생을 나가라고 하니 어느 곳으로 가오리까? 이염동 사랑 풍우 어느 곳으로 가면 살듯도 지리산으로 가오리까? 백이숙제 줄여 죽던 수양산으로 가오리까? 이놈 내가 너를 갈 곳까지 일러주랴. 잔소리 말고 나가거라. 흥보가 기가 맥혀 안으로 들어가며 아이고 여보 마누라 형님이 나가라고 하니 어느 형이라 거여거이며 어느 말씀이라고 안 가겠소. 자식들을 챙겨보고 큰 자식아 어디 간다 둘째 놈아 이리 오너라.
인사찜을 챙겨주고 놀보 아프가 늘어서서 형님 갑니다. 부디 안녕히 계옵시오. 오냐 잘 가거라. 흥보신세 볼짝시면 울며 불며 나가면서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내 신세는 왜 이런고. 부모님이 살아계실 적은 이건 내 것이 다툼없이 평생 호의호식 먹고 입고 쓰고 남고 쓰고 먹고 입고 남어 세상 분별을 내가 모르지만은 흥보는 신세가 일조에 일이 될 줄을 귀인들 알건느냐. 여보게 마누라 어느 곳으로 갈까? 아서라 산중가 살자. 전라도는 지리산, 경상도로는 태백산. 산중어가 사자허니 백물이 없어서 살 수 없고 아서라 도방으로 가자. 일원산 이강경이 삼포주 사법성어 도방어가 사자허니 비린내 지우어 살 수 없고 아서라 서울 가서 살자. 서울 가서 사자니 경우를 모르니 따구만 맞고 충청도가 하니 양반들이 억지어서 살 수가 없으니 어느 곳으로 가면 살듯오. 그런저런 성현는 복독초를 당도하여 고생이 자심을제 철 모르는 자식들은 음식 노래로 부모를 조론한디 떡 달라는 놈, 밥 달라는 놈, 엿을 사달라는 놈, 각심으로 저를 쩌고 흥보 큰아들이 난지며 아이고 어머니, 이 자식아 너는 어째 요새 고동부살이 목숨이 나오느냐. 어머니, 밤이나 낮이나 불면증으로 잠 안 오는 소름이 쏙. 이 소름이 무엇이냐 말을 해라보자. 나는 배고픈 것이 제설더라. 어머니 아버지 공론하고 날 장가 좀 들여주오. 내가 장가가 바빠서 그런 것이 아니라 가만히 누워 생각하니 어머니 아버지 손자가 늦어갑니다. 흥보마루레가의 말을 듣고 기가 막혀 어따 이놈아, 야 이놈아 말 들어라. 내가 형세가 맵고 보이면 네 장계가 의엿에 있으며 중한 가장을 못 비기고 어린 자식을 헛기었느냐. 못 먹이고 못 입히는 어미 간장이 다 녹는다.
흥보가 들어오며 여보 마누라, 그 없이 사는 살림에 밤낮으로 눈물 맞자니 무슨 재수가 있겠소. 나 오늘 읍내 좀 갔다 오리다. 읍내는 뭐하러 가실라요? 환자 맡은 호방한테 환자 서면 얻어야 굶어가는 저 어린 자식들을 구하지 않겠는가? 내라도 안 줄 테니 가지 마. 아, 사굴생제 누가 믿고 가나? 내 갓 좀 줬어. 갓은 어디다 두었어? 아, 굴뚝 속에다 두었지? 아이고 영감, 갓을 어째 굴뚝 속에다 두었단 말이오. 그 다른 것이 아니라 신매년 조대비 국상시에 어떻선 백님이 간장에 단단하야 끓임에 그슬려 쓰려고 굴뚝 속에다 두었지. 내 도복 좀 줘. 도복은 어디다 두었어? 아, 장 안에 두었지. 아이고 영감, 우리 집에 무슨 장이 있단 말이야. <laughs> 아이 사람아, 그 달구장은 장이 아닌가? 흥보가 지장을 차리고 칠청을 들어가는데, 흥보가 들어간다. 흥보가 들어간다. 흥보 지뢰를 볼적시네 절대 떨어진 헌팔이 벌에 줄 종매여 조생아 끈을 달아서 떨어진 헌방은 각팔관자동이당 줄 뒤통나게 졸라매고 떨어진 헌도 실대로 종정이요고 군배 눌러대고 한 손에다가 곱들 조대를 들고 또 한 손에다가는 떨어진 부채 들고 죽어도 양반이라고 여덟 발자걸음으로 으시 비식이 들어간다.